이번에 리뷰할 유니폼은 98국대 어웨이 코드 7 선수지급용, 그리고 마킹은 CG송 송종국 선수 추정, 그 실착으로 추정되는 유니폼이고요. 뭐 요렇게 올나간 거, 그리고 요런 데도 아마 슬라이딩 같은 거 해서 그렇게 좀 뭐라고 해야 되나, 마찰로 인해서 이런 거 좀 있는 것 같고, 그 외에 뭐 이런 카라 부분이라든지 이런 데는 거의 뭐 세월과는 무관하게 깨끗하게 이렇게 뭐 세탁도 다 했고 그런 유니폼이에요. 아무래도 한국 유니폼 중에 거의 98국대 어웨이 이게 그 뭐 제일 그관 유니폼 중에 하나잖아요. 같이 뭐 인기 있는 유니폼. 그래서 뭐 다가오는 뭐 월드컵 예선이라든지 월드컵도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. 그랬을 때 이제 응원용으로 입으셔도 제 생각에는 나름 9번, 뭐 정면에서 누군가가 봤을 때 9번 누구지? 뭐 김도훈인가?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또 송종국 선수 2002 월드컵 영웅으로서 또 뭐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